아까 전에 처음 음악을 약간 접하신 거랑 어떻게 음악을
친구가 USB 마이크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내가 시간 나면은 이제 그냥 날 맞춰서 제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것 같아가지고 사운드클라우드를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운드클라우드 할 때만 해도 저는 처음으로 이제 공연했던 데가 그 19 플러스였어요. 그러니까 성인.
고양시 쪽에서 촬영이 이제 살짝 끝나고요. 어디로 가죠? 홍대. 홍대 쪽으로 2차 또 찍으러 갑니다. 촬영을 마치진 않고 이제 지금 저녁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약간 대기를 타면서 짠! 저희 맨날 뭐하고 노는지 같이 네.
응?
일단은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알잖아. 서로가 모르는 자기의 모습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흔하디 흔한 나의 장점이 뭐야?
처음부터 너무 어려운데?
<laughs> 비니는
<laughs> 비니는 화끈해요. 뭐를 해야 된다. 뭐 해야 돼. 그래 해. 하고 바로 해. 뭐 망설임이 없어.
행동력이 빠르다.
행동력이 엄청 빨라요.
그게 좋을 때가 맞나요? 싫을 때가 맞나요?
그런 모습을 볼 때 항상 와, 비니 진짜 멋있다 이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.
또요. <laughs> 쥐어짜봐.
진짜 뇌를 굴리고 굴리고 굴려서 얘기를 했어 지금. 애교가 많다. <gasps> 저희 프라이드 중에서 애교가 제일 많아요. 여러분, 비니가 제일 차가워 보이죠?
반전.
아니에요. 비니는 말투부터 달라요. 친구들한테 대하는 그 행동부터 다르고 짜증나요. 애교가 많다.
예.
운전을 잘한다. 잘 먹는다. 이 정도면?
네.
마이.
일단 그냥 보는 것처럼 착해.
응.
이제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진짜 순수하고 맑은 사람이야, 너는.
저 맑을 쑥이에요. 은혜은 맑을 쑥.
오, 난 빛날빈인데. 그래서 이렇게 빛나. 아, 절대 지치지 않아.
아, 어, 어. 나 약간 에너자이저.
에너자이즈야, 진짜.
저 약간 강철 체력이에요.
그치. 그러니까 나는 이게 확 이랬다가 힘들면 그냥 바로 이렇게 힘들어지는데 은숙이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뭐 맛있는 거 먹거나 이제 재밌는 거 하거나 이러면 그냥 텐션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야.
비니 이렇게. 맞아.
또 있어. 또 되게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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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왜 그래?
근데 좀 어른들한테 잘하는 것 같아. 가족들한테 하는 걸 봐도 그걸 딱 알 수 있어. 할머니 뭐 밥 드셨냐고 막 전화 오면은 막 챙겨드리고 바쁘면은 막 못 받을 수도 있고 나중에 한다고 막 이럴 수도 있는데 막 그냥 이렇게 나가가지고 할머니 밥 먹었어요? 막 이러고 그런 모습에서 나는 되게 쟤는 진짜 괜찮은 애다. 간단한 거 하나 물어볼게요. 저의 최애 음식이 뭐예요? 아, 잠깐만.
비니가 좋아하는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케이.
비니가 좋아하는 최애 음식.
내가 진짜, 나 진짜 좋아해. 나 최애 음식이야. 너 모를 것 같은데.
준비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초밥.
스시.
음식의 최애 음식. 너는 너무 많아.
어,
일단 이건 어쩔 수 없다. 그냥 텔레파시다.
어, 한번 해보자.
하나, 둘, 셋. 핫도그.
떡볶이. 안 되겠는데? 비니 탈락.
연습실 밑에 핫도그 집이 있는데 하루에 한 번씩 <laughs> 가는 거야. 이번 달만 10번째 갔다고 그거 왔더라고.
아, 진짜?
아, 스겜. 부먹, 찍먹, 셋, 넷, 찍먹.
찍먹.
아이폰, 갤럭시, 셋, 넷, 아이폰.
아이폰. 나 아이폰이야. 아이폰.
너 지금 갤럭시잖아. 아니 오늘 아침 6시에 정신없이 막 나와가지고 얘가
맞춘 게 아니라. 비나, 나 오늘 정신상태 되게 이상해. 왜? 나 오늘 귀걸이를 그래서 한쪽만 하고 왔지 뭐야?
어머 나도 뭐야? 나도 그랬지 뭐야? <laughs> 아니 너도 여기만 했어?
어, 나 여기 말고 너 이쪽이야?
아니 왜 진짜 쓸데없는 것만 담냐고.
어머.
그냥 아직 쓰게 안 끝났어.
통화 문자 하나, 둘, 셋.
아, 문자!
통화.
너 통화야?
아, 비니 통화 잘 안 해요. 비니 단톡 좋아하고.
단톡. 아니 왜 단톡이 있는데 왜 갠톡을 하는 거야? 자기들끼리 갠톡하면 나는 매우 화가 나. 통화 문자 괜찮네. 이건 또 진짜 사람마다 다르구나.
그럼 우리 40년 후에 뭐 할 것 같아?
40년 뒤면 지금이 22이니까. 얼마 전에 생각한 게 있어. 자기만의 스타일로 지어놓은 대단지야.
아, 알아. 하나지.
집안 마당도 있고 그 가든에서 야 우순아 밥 먹으러 와.
어. 어. <laughs> 오늘은 소연이네야.
응? 근데 지금도 충분히 가깝지만 그냥 더 가까워지고 싶어. 이제 오늘 또 지금 오라고 지금 연락이 왔네. 수다 떨다 보니까 시간이 또 그냥 다음에 소연이랑 같이 앞으로도 계속 계속
아, 사실 영상이 너무 많은데 여러분께 보여주지.
과부하예요. 다 이제 저희가 이걸 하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안녕.